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극 이야기 한 편 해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차이카이고요. 안톤체홉의 갈매기라는 희곡입니다. 아주 오래전 희곡인데도 그 내용은 지금 우리 현대 인간의 삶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. 이웃의 이야기이고 그리고 나의 이야기입니다. 자식은 부모의 지지를 받지 못해서 스스로 자괴감을 느끼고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는 부모를 원망하고 또 그러는 부모는 그 자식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식의 생각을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가슴으로 이해하지는 못하고 그런 갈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속에 사랑 이야기도 있는데 모두 다 엇갈린 사랑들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그를 사랑하지만 그는 다른 곳을 바라보고 그런 이야기들인데요. 마지막에 그 주인공은 스스로에게 총구를 겨누게 되는데 자기가 평생 갈망하던 여인이 자신을 버린 그 남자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결국은 절망을 하여 죽음을 선택하고 맙니다. 완전히 살아가는 의미를 잃어버린 것인데요. 그는 그녀를 위해서 아마도 유명한 작가가 된 것 같아요. 그러나 아무리 유명한 작가가 되어도 그녀는 그를 바라봐주지 않는 거죠. 그러나 그는 그의 삶을 열심히 그냥 살아가면 되지 않을까요? 우아한 노인, 아름다운 노인이 되면 안 되는가요? 자기가 원하는 사랑을 다른 유명인으로서 지금 충분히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감사히 생각하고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리고 자기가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소소한 즐거움들을 매일매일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얼마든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요즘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.
여행을 통해서 거기서 얻어오는 것도 많고 또 뭐 글을 쓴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연극을 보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 또 같이 더불어서 친한 친구끼리 웃고 떠들고 노는 시간, 그런 것들도 참 소중한 시간이고 그 속에서 자유도 느낄 수 있고 행복도 느낄 수 있는데 그 행복감을 느끼는 것도 개인차가 큰 것 같습니다. 다른 사람과 자꾸만 자기를 비교하지 말고 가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만 생각하지 말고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사랑하는 방법, 자기만의 행복한 방법, 그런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실패도 해보고 그런 삶이 필요하다. 그래서 체홉이 하고자 하는 말도 그런 게 아닐까요? 혼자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같이 있을 때도 행복하다 이런 말이 있죠. 혼자 노는 방법, 혼자 즐겁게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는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